뿅. 아, 어제는 노랑 특집이었고 오늘은 빨강 특집이에요. 빨강 특집, 빨간 꽃만 이렇게 모아서 보여드릴게요. 빨강색, 이건 자연미 꽃이 여기 왕창 폈어. 이렇게 약간 착생란 하면은 기대하는 모습이 있잖아요. 우리가 부작을 만든다고 했을 때, 그랬을 때 딱 이렇게 옆으로 탁 튀어나와가지고 어? 여기가 뒤에 벽이 없어서 벽이 이렇게 딱 있으면은 여기 딱 고정돼서 이렇게 이쁘게 있고 향기 있고, 아, 완벽해요 얘도. 음. 이 옆에 트롬니아가 풍란하고 이제 비슷하다고들 하잖아요. 근데 트롬니아랑 풍란이랑 다른 점은 이제 뿌리 생육이 약간 다른데, 어, 소엽 풍란도 뿌리가 굵은 편이잖아요. 근데 트롬니아는 뿌리가 얇아가지고 얘는 이제 그 너무 고습이, 고습이어도 안 돼요. 제가 해보니까 고습이면은 또 뿌리가 안 나오고 이제 그 물을 흠뻑 주고 말리고 흠뻑 주고 말리고, 이게 다육이로 치자면은 어, 모래 같은 데 심잖아요. 얘도 이제 착생란 중에서는 말렸다, 어, 습했다, 그거를 이제 반복을 해야지 뿌리와 위에가 이제 골고루 성장을 한다. 근데 얘가 뿌리가 없어도 사실 위촉이 새로 잘 나와요. 잘 나오는 편에 속하고, 어, 생각보다 어, 얘 이제 착생란들은 이제 생장이 느리잖아요. 근데 김기아나 그런 거 말고, 김기아나 덴드로비움 그런 것들은 이제 너무 빨리 크니까 그런 거 빼고, 어, 그냥 이렇게 부작되어 있는 착생란들은 성장이 느린 편에 속하는데, 얘는 어, 봤다 하면은 쑥어 있고 봤다 하면 쑥어 있고 막 그래요. 아, 얘는 노랑인데, 어, 얘는 해피필드. 저거는, 저거는 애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빨강 보여드리겠으니까 여기 빨강색 레드돌인데, 아, 얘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얘가 한여름 빼고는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다고. 여기 이렇게 엄청 폈어요. 엄청 폈는데 이게 어, 리드 발버가 여기 밑에 또 촉이 또 나오나? 지금은 일단 없는데 얘네들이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면은 여기 위, 여기에서 밑에서 새 촉들이 나오면서 거기서 또 나오는데, 한여름에는 안 피고 이제 타이밍상 가을에 피겠죠. 근데 가을에 피면은 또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고. 아, 이 드림, 드림이 이제, 어, 얘는 이제 거꾸로 있네. 음. 이렇게 보면은 정면이죠. 어. 이게 만개한 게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엄청 많아. 어휴. 이게 동시에 만개를 하면은 확실히 꽃이 엄청 좋아 보여요. 드림. 아, 드림을 들은 김에 이거랑 이제 비교를 한번 더 해드려야죠. 어제도 해드렸는데 꽃이 비슷한 듯 하지만 살짝 다르다고, 어, 말씀드렸죠. 얘는 이제 흥난에서 가져온 애고, 얘는 한만의 그 드림. 음.
그리고 아 그래요. 여기 레인보우. 레인보우가 이제 안 핀 거는 거의 안 남았고, 근데 이것도 아직 한창 핍니다. 하나도 안 핀 거를 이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안 핀 거는 안 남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얘도 지금 보면 여기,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얘도 아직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펴 있어요. 여기 안쪽에 해가 안 닿는 부분 더 천천히 펴서 안쪽에는 더 남아있고, 그러니까 이, 이런 애들은 이렇게 요렇게, 요, 요렇게, 어, 요렇게 시들려고 했을 때 좀 빨리 떼버리면은 그 풍성함은 덜하지만 대신에 이제 얘네들이 빛을 잘 봐서 더 잘 핀다, 빨리 핀다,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천천히 피우는 걸 원하시면은 얘네들 그늘에 두시면 돼요. 시원한데. 그리고 얘는 크리스마스인데 얘가 아니 너무 너무 오래, 오랫동안 펴 있어. 그래가지고 아 진짜 이거는 두 달 넘은 것 같아. 그래서, 그래서 한번 가져왔는데, 얘도 이제 거의 꽃이 끝날 때가 되긴 했는데 아직도 이게 만져보면은 쏭쏭해요. 이거 그 시들려고 그러는 잎이 아니라 이 색깔이 이게 얘가 연핑크니까 그렇게 보이지만은 시들려고 그러는 잎이 아니라 그 썽썽한 배춧잎의 그 상, 아, 썽썽한 상추잎. 어, 상추잎 시들시들한 거 말고 썽썽하고 이제 튼튼한 상추잎들 있잖아요. 좋은 거. 어, 그런 상추잎의 그 부드러운 질감이 느껴져요. 꽃잎이. 오히려 이 옆에 이거 요 사쿠라 캔디보다 오히려 더, 어, 튼튼한 것 같아요. 음. 얘는 사쿠라 캔디예요. 아, 얘는 이렇게 보니까 빨강이 아니라 이제 핑크네. 어, <laughs> 근데 빨강이라고 <laughs> 가져왔는데. 그래서 아, 저기 저 앙팡 어제에 비해서 좀 더 폈죠? 아, 이제 다 피면 또 보여드릴게요. 음. 그리고 여기 한 바퀴를 천천히 삥 돌아서 여기 커피 향란인데, 얘는 그 우리가 흔히 아는 커피 향란이랑은 종자가 살짝 다른 거예요. 우리가 블랙커피라고 부르는 건데, 어, 얘는 이 발브가 조금 작고 요 색, 색이 그 일반 커피 향란은 약 주황색에서부터 밝은 갈색을 띠는데 얘는 진한 갈색을 띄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 커피, 그 커피 중에 신선한 원두 커피의 그런 색상이랑 거의 비슷하다. 그리고 향은 똑같고, 어, 향은 진하고요. 그리고 얘는 발브가 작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요 발브당 막 두 송이씩 나오는 건 기대가 안 되지만 발브가 워낙 많으니까 꽃이 잘 달린다. 얘는 워낙에 큰 대품이라서 또 예, 앞으로도 이제 한 달 동안은 펴일 거예요. 여기 보세요. 여기 밑에 이제서야 나오는 거 또 있어요. 어, 이거 꽃대요. 아, 이, 여기 요, 요 발부랑 이파리 낙엽, 음, 발부랑 하엽진 요 이파리 사이에서 나오는 건 촉이고요. 요 밑에서, 요 밑에서 나오는 거는 꽃대예요. 어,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어휴, 야, 너는 어저께 노랑 특집할 때 나왔어야 했는데 안 나왔네. 밀톤이야. 음. 주엽석곡은 쿨하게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또 쿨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레인보우 얘 아직도 펴 있어요. 오래 간다 그랬잖아요. 봐봐, 여기 밑에 또 있어 아직. 워낙에 큰 물건이라서. 그래서 쭉쭉쭉쭉 쭉쭉 가다가 여기 홍매석곡. 이야, 홍매석곡. 야, 얘는 왜 이렇게 좋은 애가 남아있었네. 어, 다른 애들은 이 정도까지 좋지 않은데 얘가 발부도 크게 나오고 밥도 많고 꽃도 많이 달렸네요. 음. 여기 드림이 몇 개 더 있고. 아, 얘는 빨강은 아닌데 가운데가 빨강이에요. 얘가 여명인데요. 백색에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해돋이처럼, 해돋이가 아니지, 어, 일몰이죠. 여명이니까. 어, 여명이 새벽인가? 어, 잠깐 나 헷갈리는데. 어, 여명이 새벽인지 새벽인지 밤인지 아침인지 댓글 남겨주세요. 어, 그러면은 어쨌든 이 아침 농원에서 가져온 거라서 이름이 여명인데, 어, 근데 진짜 해가 이렇게 딱 떠 있어서 이렇게 지평선에 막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이게 뒤집으면 더 똑같을 것 같은데. 어, 아니 뭐 뒤집는다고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 어쨌든 이거 잘 하면은 그렇게 보일 것 같은데. 어. <laughs> 약간 그 지평, 수평선에, 아, 얘는 조금 약간 찌그러진 애고 요쪽은 요 원형에 거, 더 가깝네. 이렇게 보니까 요 위에서 보니까. 어, 그렇죠? 어쨌든 이제 지평선에 해가 가까울수록 해는 이제, 이제 약간 일그러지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명, 음, 이게 석곡이라서 얘도 꽃이 많이 났네. 음, 얘는, 음, 천천히 나오는 품종인 것 같아요. 물론 온도를 줬으면은 빨리 나왔겠지만 그랬으면 꽃이 많이 안 달리겠죠? 어. 음. 아주 작은 화분에 있는데 알차게 꽃이 달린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오, 얘는, 얘는 좀 더 빨리 달렸네. 어. 여명. 아, 여기 커피 향란이 있네. 얘는 확실히 색깔이 주황색에 가깝죠? 어. 당근색. 맞아. 당근의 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뒷면에 해가 비치니까 이렇게. 아, 예쁘다 진짜. 이 원래 사진 찍을 때 아침 새벽, 그리고 해가 질 때 저녁, 두 시간대가 가장 이게 해가 땅이랑 가깝잖아요. 어? 그러면은 그 그림자가 싹 지면서 멋있는 사진들이 나오고 합니다. 그리고 빨간 꽃을 또 찾으러 왔는데 여기 보면은 덴파레, 미니 덴파레가 이게, 어, 미니 덴파레가 그 더울 때 나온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덥죠? 안 더우신가 아직? 어. <laughs> 이제 더울 때가 됐어요. 그래서 미니 덴파레가 이게 얘는 좀 빨리 나온 애긴 한데, 우리 여기, 여기 고온실이다 보니까 빨리 나온 애긴 한데, 이게 신화도 나오고 신화가 안, 신화가 덜 나온 쪽에서 이렇게 대가 굵은 데에서 덴파레에서 이렇게 딱 나오네요. 아이, 이뻐라.
어, 이거 말고 여기도 보면은 이제 보이나요? 어, 이제 올라오는 촉도 있고, 이제 여름 내내 계속 올라, 어, 올라올 겁니다. 얘네들이 지금은 아직은 아직은이 아닐 수도 있겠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나온 것들이 있으니까. 아니, 초점 좀 맞아라. 초점. 아, 초점. 이러, 이러면 되나? 이러면 맞니? 어, 이것도 안 맞네. 손에 가서 맞니? 어쨌든 꽃대가 이렇게 또 나오죠. 요거는 작년에 나왔던 때고, 어머, 얘는 백발부에서도 이렇게 나오네. 누가 봐도 백발부죠? 백발부에서 이렇게 가지에서 또 딱 나오네. 촉이 살아있으면, 생장점이 살아있으면은 이렇게 나오는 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 사실 요거는 빨강은 아닌데 내가 아빠한테 이거를 이렇게 영상을 찍을까 얘기하다가 아빠한테 보다 먼저 이게 엔시클리어 아타란데, 요거 발부가 이렇게 땡글땡글하니 이게 계란 후라이, 계란알처럼 이렇게 맨들맨들한 게 매력인데, 얘가 이제 꽃대들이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둘, 이 두 대가 올라왔는데, 음, 이거는 두 대지만은 발부가 많이 나온 거는 발부마다 나오는 거라서 꽃대가 더 많이 나온 것도 있어. 어, 얘는 이렇게 되게 굵게 나오는 거가 있네. 얘는 가지도 치겠다. 응? 이거 새 발부에서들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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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너무 이쁜 그런, 그런 꽃이에요. 얘, 얘도 이제 향기가 있고, 엔시클리어 아타라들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엔시클리어 그 코디게라를 설명했는데, 얘는 이제 백색에 가까운데 얘도 향기가 좀 진한 편에 속해요. 향수 냄새 같은 게 나요. 음.
예, 이것도.
아, 이거? 얘는 초코란입니다. 초코란. 막실라의 초코란. 얘도 꽃이 엄청 많이 오는.
음.
음. 네.
저쪽에도 있네. 저쪽에도 있네.
어, 저쪽에도 또 있는데, 어, 초코란. 어! 엄마 이거 봤어?
어, 나 처음 봤어.
아, 이 앙그레컴이 꽃대가, 아니, 꽃대가 이렇게 물린 게, 아, 이게 물리고 나서 지금 육 개월이 넘었는데 꽃이 너무 안 펴가지고, 아, 이거 언제 필려나, 필려나 했는데, 어, 보세요.
이제 나오네.
꽃. 곧 필 것 같아.
피면은 보여줘.
곧 필 것 같아. 그런데 그 와중에 얘는 펴서, 피고 졌나봐. 꼭 깍지가 생겼어. 씨방이.
그거 못 봤는데, 우리 꽃?
우리 꽃 본 적이 없는데 우리 소리 소문도 없이 펴, 피고 졌나봐. 꽃방이 언제 이렇게 생겼대? 우리 집에 오기 전에 졌을 수도 있어, 얘가.
응.
어, 그래가지고 이제서야 얘가 지금, 어, 워낙에 이게 오래 걸리는 작물이다 보니까,
이런 데는 꽃이 없는데?
음, 그러니까 꽃은 얘 하나 이렇게 딱 왔네요. 아, 어쨌든, 어? 여기 요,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 거가 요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어디 갔니? 이거에서 보여드려야겠다. 요 옆에 삐죽이 나오는 거가 요거 꽃대기 때문에 이렇게 꽃대 있는 것들 그때 팔았는데 지금쯤 우리보다 더 빨리 폈을 수도 있어. 그지?
음, 근데 뭐, 안 보여.
어. 어, 이거 물에 한번 담가면 좋겠네요.
이거를,
네, 물에 한번 담가주세요.
음, 이따가 담급시다.
어, 네, 이따 담그고. 아, 여기 스프링 센세이션 여기 핀 게 좀 있네. 이걸 한번 더 보여드리고. 아, 이거, 이것도 빨간 꽃인데 얘는 지금 아직 안 폈어요. 이게 여름에 피는 거라서 히비키가. 히비키는 그 특이하게 요 이렇게 발브가 이렇게 새로 있는데 이거 말고 백 벌브에서 잎이 떨어지면은 그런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 얘가 지금 일 년을 더 먹었기 때문에 꽃대가 나올 만한 거가 이제 많아서 꽃이 많이 올 것 같아요. 많이 오면 또 우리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또 구경하시면 되고. 네, 넌 노랑이지만 이렇게 딱 두 개만 펴서 귀여우니까 내가 찍게. 어, 에피덴드로. 네, 고맙습니다. 뿅.